세상에는 다른 것이 무수히 많습니다. 같은 것보다 다른 것을 찾기 더 쉽죠. 여기 그런 다른 것들이 모여 사는 행성이 있습니다. 우리의 지구. 우리는 대체 왜 다를까요? 5천만 명에 달하는 인구의 대한민국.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서울은 오늘도 바쁘게 굴러갑니다. 서울 하루 평균 유동인구는 약 2,700만 건, 수도권은 약 7,100만 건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저마다의 목적을 위해 분주히 움직입니다. 행복을 목적으로 삼은 사람들이 많은 요즘, 행복해지기 위한 쉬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취향 중심으로 행동하기. 취향이란 인생의 수많은 경험 속에서 찾게 되는 일종의 정체성을 말합니다. 정체성은 자신을 스스로 판단해서 만드는 것인데 취향 또한 그렇습니다. 오래된 물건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새로운 것을 찾는 사람, 그 두 가지 모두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취향은 취미와도 직결됩니다. 그래서 음악, 영화, 게임, 운동 같은 것으로 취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혹은 계절, 색상, 물건, 음식 같은 것에 대한 선호도를 취향으로 여길 수 있죠. 우리 삶에 깊숙이 자리한 취향. 너무나도 다양하다 보니 때론 화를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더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입니다. 서로 다름이 빛을 내는 세상을 꿈꾸며.